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사장하는 남자 미사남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것만 나오면 대박이다, 이런 아이템만 나오면 참 편리할 텐데 왜 없지? 라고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생각하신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요, 하나은행 원큐 블로그에 소개된 정말 단순한 아이디어 하나로 창업해서 부자가 된 사람들의 두 번째 이야기로요, 강아지 선글라스를 개발해서 돈방석에 앉은 부자 로니 디 룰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이 어디서 어떻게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부자가 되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요, 좋은 계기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로니 디 룰루는요, 자신의 반려견과 함께 공원을 산책하다가요, 반려견이 햇빛 때문에 눈을 제대로 뜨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요, 한낮에 햇빛이 눈부시기는 사람이나 반려견이나 마찬가지일 텐데 왜 강아지 선글라스는 없을까라고 생각하게 되었고요. 자신의 반려견을 위해서 스포츠 고글을 개조해 씌우고 다녔는데요. 이것을 본 주변의 반려인들이요, 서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였고요. 강아지 선글라스 사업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던 로니 디 룰루는 이를 계기로 강아지에 맞는 고글을 제작하게 되었고, 이는 대박이 나게 되었습니다. 매출이 증가하자 주문을 받아 직접 제작하는 방식으로 바꾸기로 결심하였고요. 처음에는 반려견의 패션 아이템으로 높은 성과를 냈지만요, 수의학 안과의와 상담해 본 결과 강아지가 눈수술 후에 보호 목적으로 고글을 활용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현재는 다양한 용도의 강아지 선글라스뿐만 아니라 반려견의 장난감, 의류, 기타 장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단 하나의 번뜩이는 아이디어 하나로 사업을 승화시켜서 대박 부자가 되었습니다. 자, 이처럼 단 하나의 아이디어로 부자가 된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누구나 다 생각했을 법한 단순한 아이디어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있다면요, 성공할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요, 행동으로 옮겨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네, 우리말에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좋은 계기를 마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미사남은 여러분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You can do it! Have a great day!